라플라스 변환의 정의 및 라플라스 변환 방식에 따라서 여러가지 함수에 대한 라플라스 변환 결과를 다음 표에 나타냈습니다. 이 표는 교재 231쪽 표 5.1입니다. 표를 보면 함수 1에 대한 라플라스 변환은 s분의 1이고 함수 t에 대한 라플라스 변환은 s의 제곱분의 1입니다. 2차 함수인 t의 제곱에 대한 라플라스 변환은 s의 3승분의 2 factorial이 됩니다. N이 정수인 경우에 t의 n승에 대한 라플라스 변환은 s의 n 플러스 1승분의 n factorial이 됩니다. 만약 지수가 양의 정수가 아닌, 즉 유리수인 경우에는 t의 a승이 되는데 t의 a승에 대한 라플라스 변환은 s의 a 플러스 1승분의 감마 a 플러스 1이 됩니다. 감마 함수는 잠시 후에 간략히 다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수함수인 e의 at승의 라플라스 변환은 s-a분의 1이 됩니다. 삼각함수인 코사인 오메가 t의 라플라스 변환은 s의 제곱 플러스 오메가 제곱분의 s가 됩니다. 그리고 사인 오메가 t의 라플라스 변환은 s의 제곱 플러스 오메가 제곱분의 오메가가 됩니다. 분모는 서로 같은데 분자만 다른 결과로 나타납니다. 코사인 hyperbolic at의 라플라스 변환은 s의 제곱 마이너스 a 제곱분의 s가 되고 사인 hyperbolic at의 라플라스 변환은 s의 제곱 마이너스 a 제곱분의 a가 됩니다. 마찬가지로 분모는 서로 동일한데 분자만 다른 경우로 나타납니다. 삼각함수인 경우와 비교해보면 코사인 오메가 t와 코사인 hyperbolic at는 분자는 같고 분모만 하나는 s의 제곱 플러스 오메가 제곱, 하나는 s의 제곱 마이너스 a 제곱으로 분모만 달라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매우 유사한 성질이 있는 것이지요. 11번과 12번은 라플라스 변환의 제1이동 정리인데 이 공식 역시 다음에 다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여러가지 기본 함수들의 라플라스 변환을 모두 유도해 보고 또 이 공식들을 모두 기억하고 있어도 좋겠습니다. 그러나 시험을 위해서 굳이 이 공식들을 다 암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 공식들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이하는 풀이 방법만 잘 익히면 되고, 만약 시험에서 이런 라플라스 변환을 이용한 문제풀이가 나온다면 공식들은 문제지에 주어질 겁니다. 따라서 공식을 외우는 데 치중하지 말고 이 공식을 유도하는 과정, 그리고 공식을 활용해서 문제를 푸는 과정에 더 집중하시기 바랍니다.